네, 오늘은 천안에서 삼십칠 년 된 노포 맛집으로 왔는데요. 가게 이름은 싸다 돼지마을. 네, 엄청 정감 가는구만. 어머니, 둘이 몇 인분 먹어야 될까요? 십 인분? 아, 일단 다섯 개 한번 먹어볼게요. 양 한번 보게. 된장찌개도 미리 해주세요. 음. 오 인분 양이 이 정도인데 이만 원이면 적당하네. 아주 맛있어 보이는구만. 와, 너무 맛있겠다. 양배추 들어간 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떡도 있고요. 보기에는 심플한데? 아, 오뎅 이거 너무 맛있어.
제발.
어머니, 맥주 하나 갖고 갈게요.
맛있을 것 같아.
이제 드시면 돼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맛있어?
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양념이야.
음, 음, 맛있어. 기대 이상이야.
그러니까.
오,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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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뭔가 떡볶이 같기도 해.
음,
아, 희한하네.
국물 맛이 나.
아, 맛있네요.
음,
어머니, 청양고추 있어요? 매운 거?
몇 개 줘?
넉넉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된장찌개 비주얼. 감사합니다. 삼천 원짜리 된장찌개.
어, 집된장찌개 맛이다.
된장 향이 진짜 강해.
집된장이라.
음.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밥 먹어야겠는데? 이거는 밥을 말아 먹어야 되는 된장인데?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분명 어렸을 때 우리 할머니가 해준 맛인데? 음. 콩나물 넣어봐도 돼?
어, 나 그런 생각했어.
혼나는 거 아니야? 멋대로 해먹는다고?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맞아, 응. 음.
와, 고추 맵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머니, 냉면 먹고 싶어요. 쌈을 한번 싸 먹어볼게요. 하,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어머니 맥주 하나 갖고 갈게요. 양념이 상당히 맛있네. 와, 이거 볶음밥 무조건 맛있다 이거. 이 정도는 해야 삼십칠 년을 할 수 있나 봐.
한 열.
아, 감사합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겨자 내가 넣으려고 그랬는데 본연의 맛을 한번 봤어야 되는데 괜찮아. 아쉽지만 할머니의 손맛이라 생각하고 겨자 넣기를 훨씬 잘한 것 같아.
아, 그래?
음. 음.
냉면 다 바깥에서 보니까 제일 싼 게 팔천 원이야.
음.
얼마나.
그거 다
와, 사천 원짜리 냉면 진짜 맛있다. 와.
왜, 매 까나
근데 혼자 하시기 힘드시겠어.
뭐 힘들어. 혼자 하기 힘들 만큼 손님 오면 좋겠지.
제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음.
뭐 삼겹, 삼겹, 삼겹살, 고추장. 아이고, 그러고 매부터는 적을까 뭐.
음. 볶음 맥주 사천 원이네. 어, 너무 맛있겠다.
야, 다 들어가네, 다 들어가. 음.
진짜 맛있겠다.
야, 볶음밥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너무 맛있겠다.
와, 이걸 다 먹고 가야 돼.
이 냉기 오천 원 벌금이요.
<laughs> 따뜻다.
그니까. 우와, 우와, 우와. 오.
이야, 이거 따뜻해지면 먹는 거죠?
예.
음, 역시. 와, 어머니의 기가 막힌 퍼포먼스로 만들어진 볶음밥. 이야.
우와.
와.
제가 칠십아홉.
엄청 일찍 나으셨네.
재미도 나고. 근데는 개를 피해가지고 객집가 처먹이느라고 그렇지.
응?
음.
늙은이 할배 딸.
음.
메뉴판에는 고추장 불고기 백 그램에 사천 원, 냉삼이 사천 원, 된장찌개 삼천 원, 냉면 사천 원, 볶음밥이 천오백 원, 소주 맥주가 사천 원이에요. 진짜 싸긴 싸다 다. 안녕.
그러니까 보통 귀여운 거야.
<laughs>
세상에. 목이 이렇게 이렇게 해줘. 해, 해, 해. 애들 목이 물리면 안 돼.
어디로 도망갔지?
잘 가.
저희 뭐 먹은지 알아요?
알지?
아이고.
냉면, 맥주,
고기 여덟 개, 맥주 세 개.
만 이천 원, 만 육천 원, 삼만 이천 원, 육천 원, 오만 원.
오, 오, 오. 아주 계산이 빠르죠?
어, 계산 그까짓 거 금방 하지 뭐.
<laughs>
얘가 더 받았나 해볼게.
더 받으셔도 돼.
안 되지, 안 되지.
에이, 더 받으셔도 돼요. 너무 맛있게 먹어서 더 나와도 돼.
잘 가요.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잘 가요.
네, 인사해주세요. <laughs> 잘 먹었어요.
잘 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내가 고맙.
<laughs> 아, 더 나왔어? 더 나왔어?
사천원 더 받아.
빨리 가려고 그랬는데 안 가길 잘했네. 더 받으시라니까 덜 받았네. 아유, 다행이다. 이렇게 싸게 파시는데 덜 받으면 또 안 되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천안에 있는 싸다 돼지마을 정말 너무 맛있었고요. 어머니 아버지가 진짜 친절하셔서 아, 너무 행복해지는 가게였어요. 여러분도 시간 내서 꼭 한번 와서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뿅.
muksutain, oh muksutain.